2023년 12월 15일 금요일 새벽 잠언. 어린아이도 성장하는 대로 세상을 대하며 살듯이 시대도 성장하는 대로 대하면서 살아야 되듯이 하나님도 성령도 예수님도 그 시대 따라 행하시니 자기도 이에 따라 대해야 역사하신다. 요나 때는 그 시대에 맞는 요나 역사다. 율법 때는 율법 시대 역사다. 한 인생이 똑같은 일을 해도 그 시대 해마다 다르다. 하나님은 오전보다 오후에 더 높은 차원으로 대하기를 원하신다. 이것을 못하면 절대 안 된다. 구약은 구약인들이 살면서 행하는 역사였다. 신약을 메시아 예수님 믿으면서 행하는 역사였다. 이 시대는 이 시대에 맞게 행하는 역사다. 때를 좇아 행하게 하나님은 시대마다 사명자들을 보내신다. 사막 땅에 있으면 사막 땅에 있는 대로 대하고 옥토 땅에 있는 자는 거기 해당되게 대한다. 위치와 행위대로 대하신다. 새벽에 잠자면 잠자는 대로 대하고 일어나 기도하면 기도하는 대로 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좋아서 간 곳은 또 가지만 싫어서 간 곳은 또 가지 않듯이 하나님도 그러하시다. 저마다 하나님이 오시도록 하여라. 성령도 예수님도 그러하게 하여라. 기회를 주면 꼭 하도록 하여라. 하나님께 도움받고 꼭 하여라. 하나님의 일을 해야 돕는다. 나 여호와는 확실하니라. 부드럽게도 확실하고 강하게도 확실하노라. 너희도 그러하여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그 성품, 마음, 행함을 가져야 따라오게 되나니 변화다. 만들기니라. 같아야 하나 되고 통한다. 아멘.